계속 자리를 비우네요.
그럼 우선 가지지 마세요. 예설이 올 때까지.
언니는 이거 사탕 샀어. 아빠는 이 초코과자 사고. 응. 예주야, 잠깐 봐봐. 일로 와봐. 나한테 와봐. 아빠 예주 왜 불렀냐면은 오늘 다이소로 갈 거야.
응. 응.
예주가 사고 싶은 거를 다 살 수 있게 해줄게.
응.
대신 조건이 있어.
뭔데?
예설이랑 예주랑 이제 같이 갈 거잖아.
응. 응.
예주가 예설이한테 안 걸리고 물건을 사야 돼.
응. 어? 아, 근데 쇼핑카트에 담아야 되나?
그치? 담아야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만약에 내가 사고 싶은 거야. 여기에 있어.
응.
담아가지고.
그치? 그렇게 안 걸리고 물건을 사, 사면은 예주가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습니다.
응. 아, 너무 좋은데?
예설이한테 절대 걸리면 안 돼.
오케이. 응.
쇼핑카트를 끌고 가잖아. 그러면은 어쨌든 예설이가 쇼핑카트를 볼 수밖에 없어. 하나의 팁을 주자면은 입고 있던 잠바로 가리는 방법도 있어요.
응.
그 방법도 있고, 그리고 결제할 때까지 절대 걸리면 안 돼.
아니면, 아, 이거 아빠가 정한 거야. 이거 아빠가 고른 거야. 어, 이거 아빠가 골랐어.
그러면 예설이가 이렇게 부를 거야. 어, 이거 아빠가 산 거야? 아빠는 아니? 이럴 건데. 아빠의 도움을 바라면 안 돼. 무조건 예주가 혼자서 예설이 몰래 물건을 사야지만 돼.
응. 응.
큰 패딩 입고 가. 큰 패딩 안 걸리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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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앉아보여야지, 어떻게.
아니면은 쇼핑카트 안에 너가 담을 물건들을 가릴 수 있는 물건들을 갖고 가도 돼. 이거를 성공해야지만 예주가 갖고 싶은 물건들을 다 살 수 있어.
아.
그래서 이제 지금 밖에 나가서 어,
근데 계산할 때 있잖아. 계산할 때 다 들키는데.
계산할 때는 너가 예설이의 시선을 돌리든가 뭔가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
응. 응.
아빠가 혼자 결제하는 거는 괜찮아. 갑자기 시선, 그러니까 그렇게 시선을 돌리는 거는 오케이. 어?
아, 근데 좀 억까, 근데 좀 억까가 많다.
시선을 돌려야 돼. 예주야, 세상에는 쉬운 일이라는 건 없어.
응? <laughs> 억까가 많아.
<laughs> 갖고 싶은 거를 쟁취하기 위해서는 뭐든지 해야 돼. 아빠가 이제 밖에 나가서 다이소 갈 건데 다이소 갈 사람 하면은 예주랑 예설이 이제 같이 나오면 돼.
응.
알겠지?
응, 응.
어.
오케이.
가자. 얘들아, 아빠 다이소 갈 건데 같이 갈 사람 갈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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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갈래.
가자. 얘 뭐 살 거 있어?
응, 많지.
그래? 가자. 잠바 입어. 근데 다이소 왜 따라온 거야?
아, 뭐 살려고.
뭐 살 건데, 예설이?
슬라임.
아, 슬라임 안 돼요.
깜.
예수, 예주는? <laughs> 다,
나 그래서 이거 가져왔어.
<laughs> 다 계획이 있구만.
가리려고.
파이팅 하세요.
응.
걸리면은 하나도 못 사. 알지?
아빠는 사실은 아무것도 안 사왔지.
그냥 따라온 거야? 어, 그래. 슬슬 지금 레이더가 켜지기 시작했는데? <laughs> 자연스럽게 또 군것질 코너로 왔어.
그거 봐보자, 여기.
얘들 군것질 하나씩 사, 사줄게.
그래?
어. 예전엔 뭐야? 어, 뭐야? 언제 남았어? 야, 아빠도 몰랐어. 어? <laughs> 언제 남은 거야?
응.
아니, 그냥, 그냥 덮어놔야지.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야, 이거 담은지 아빠도 몰랐어. 대박이야. 자, 이제 군것질 하나씩 사세요. 한 개씩만. 아, 그거 샀어?
응.
<laughs> 이거 왠지 맛있을 것 같은데? 예수 어딨어? 예수? 계속 자리를 비우네요.
걔를 우선 가지지 말자. 예설이 올 때까지.
어, 온다, 온다, 온다. 예수 온다, 예수 온다, 예수 온다. 너가 먹을 거는 한 거는 빼야지.
아직 안 샀다고 치면 되잖아.
아, 그래? 아빠 거, 아빠 이거 샀어. 아빠는 이거 초코과자 하나 샀어.
뭔데?
그것도 사탕이야. 이거. 언니는 이거 사탕 샀어. 아빠는 이거 초코과자 사고. 응. 어?
이거 뭔데? 어, 예설아, 예설아. 저쪽에 예설이 좋아하는 거 음료수, 저쪽에 좋아하는 음료수 저기에 먹고 싶은 거 사?
어? <laughs> 시선 돌리기. 좀 비추는데?
언니랑 같이 가볼래?
응?
저기에 과자 있는데.
<laughs>
과자 보러 가자. 애기.
아.
이거 살 거예요?
<laughs> 그래? <laughs> 가자.
왜? 언니 이거 예쁘라고 장식하는 거야. 언니랑 가자. 애기. 애기.
때타올이 어디서 팔지? 때타올?
그래서 우리 언니 가자.
<laughs> 너 계속 그렇게 안고 다닐 거야?
응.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빠가 많이 사줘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아빠는 다 샀어, 이제 필요한 거. 너, 예주는?
나 거의 다 샀어.
필요한 거 다 없어? 어, 어, 그래? 생각보다 안 사네?
기다려봐. 좀 더 찾아보자.
응?
우와, 이거 뭐지? 나 이거 구경하면서 자리에 놓을게.
아빠, 아빠 봐봐.
가자.
이제 언니 이거 구경하고 나서 자리에 놓을 거야. 언니 구경만 뺐어.
아, 언니 제자리에 갖다 놔.
어, 언니 이거 조금만 더 보. 저쪽에 가서 구경하러 갈래? 뛰어, 예설 뛰어!
이제 잘 놔야 아, 잘 놔.
아, 잘 나야. 예콩. 아니, 언니 빨리. 알았어, 이거 안 샀어. 아, 언니 이거 잘못, 잘못 샀어. 보고 나서 제자리에 갖다 놓을게. 계산할 때까지 우리 예설이가 사고 싶은 거 구경하고 있을까? 그럴까? 그럴까요?
뭐라고? 뭐, 뭐 하고 있는다고?
그냥 아빠 계산할 때까지 나 예설이랑 좀만 구경하고 있을게. 바이바이.
<laughs>
<laughs> 아니, 나 애기 소리 안 해준다. 지금 몰라.
너무 막무가내 아니야? 막무가내?
자, 가자. 아빠 갔다 올게.
어디 가는데? <laughs> 자, 이거, 자, 그래서 예주가 들어.
엄마, 이거 한 번 더 내려가자.
뭐해? 너 뭐하게? 예, 예주. 아, 옮겨던 중이야? <laughs> 예설 햄스터 구경하고 있었어?
엄마, 내
어, 오늘 햄스터 없네?
맞아. 내 피야.
가자.
아, 이게 뭐야?
왜, 왜 이렇게 뒤져? 어?
이게 뭐야?
그거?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뭐야?
누가 샀어?
나 이거 안 샀음.
이거 누가 샀어?
누가 샀어, 이거?
나 안 샀어. 예설이가 가자 그냥.
오예!
<laughs> 이거 왜 들어가 있지? 어, 누가 산 거야, 대체?
나 안 샀어.
범인이 누구야, 이거? 어?
나 아니야. 나 절대 아니야, 나.
범인 누구? 아, 진짜 손예설 아니야?
나 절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그래, 알았어. 예설이가 아니라면 아닌 거지, 그치? 그럼 예주 아니야? 야, 이거 <laughs> 이거 원래 건전지로 하는 건데 이거 다이소는 이게 <laughs> 돌려서 하는 거네. 어? 이거 원래 건전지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오.
야. <laughs> 천 원의 행복.
아, 깜짝 놀랐는데 예설인 줄 알았잖아. 놓고 좀 하지. 어?
예주에 산 거 뭔지 구경하러 왔어.
음.
제가 산 거. 자, 피자 젤리, 키티껌, 뭐야? 붕어빵 만들기? 이건 또 뭐야? 껌. 이거 뭐야? 나무네? 요, 왜 요요 언제 샀냐, 요요는? 아이시아. 슈파춥스 캔디. 이
마이 멜로디 선물 주게.
메, 메모지. 어, 어, 여, 열한 개? 열한 개 맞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와, 오늘 열한 개 성공이네. <laughs> 아, 아, 열두 개인데 하나는 뺏겼구나.
아,
뺏겼다가 거기다 이제 대인배처럼 줬잖아. 그치?
응, 재밌네.
어, 대인배처럼. 아니, 너 가져. 이 뭐, 이 정도야, 뭐. 그치?
<laughs> 약간 쿨한.
어. 이것도 천 원의 행복인가요?
결국, 결국.
어,